자, 이제 감자를 식재해 보겠습니다. 감자 싹을 틔어서요, 이렇게 잘라서 재코팅을 시켰습니다. 감자 심는 깊이는 15cm 정도가 적당하다 그럽니다. 이 모종삽 날 길이가 10.4cm 됩니다. 10.4cm. 전체 길이가 26cm 이 정도 되네요. 그래서 이 날 길이가 여기까지 올라오면 15cm입니다. 15cm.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 절단면이 아래로 가도록 심는 게 좋다 그러고요. 어떤 분들은 절단면이 위로 오도록 이렇게 심으면은 조금 발육은 더디지만은 싹이 튼튼하게 올라온다고 그렇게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위쪽이고 이쪽이 꽁기 아래쪽이거든요. 저는 중간 지점에서 이렇게 세워서 심도록 하겠습니다. 깊이는 15cm 이렇게 세우고요. 이렇게 세우고 여기를 조금 움푹하게 펴도록 가장자리가 이렇게 좀 이렇게 호박구디처럼 이렇게 조금 움푹한 게 좋습니다. 자, 주당 간격은 25에서 보통 한 30cm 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한 25cm, 이게 한 개가 26cm니까 25cm 이렇게 심겠습니다. 이렇게 좀 움푹하게 가장자리가 이렇게 높고 여기가 심은 데가 이렇게 좀 낮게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, 멀칭 배색 비닐을 씌울 겁니다. 자, 이렇게 배색 비닐로 멀칭을 했습니다. 감자 심은 데는 이렇게 조금 낮게 구덩이처럼 이렇게 파뒀습니다. 감자 싹이 나서 이 멀칭 비닐에 달똥 말똥 이렇게 싹이 나면은 그때 비닐을 구멍을 뚫어 주겠습니다.
움푹 패게 이렇게 해 놓으면은 싹이 났을 적에 이 비닐의 잎이 금방 닿지 않습니다. 조금 자라야 닿습니다. 그래서 잎이 닿을 때까지 이렇게 두기 위해서고요. 또 그리고 구멍을 뚫고 나서 빗물이 잘 스며들어서 습기, 습도 유지가 잘 됩니다. 그리고 또 다음에 그 뿌리 알이 들 적에 복토를 해줘야 되는데, 이 밑에 여기는 움푹 패 있고 가에는 이렇게 흙이 쌓여 있기 때문에 복토를 굳이 안 해줘도 됩니다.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다음에 싹이 나서 이 비닐을 뚫을 때 돼서 다시 한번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